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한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두뇌가 총명하고 문장가이며 청고하고 공경을 받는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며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는 운입니다. 상관이 많으면 종교가이거나 예술가가 되는 운입니다. 혼성 보컬을 만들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여자의 도움으로 논문을 쓰거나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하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오만하고 불손하고 방자한 태도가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리를 얻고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화개살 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모친에게, 장모나 조모나 자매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이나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사망의 위험이 있는 운입니다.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는 운입니다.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고 지출이 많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어 어려운 처지가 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